예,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빕니다. 삶은 예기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과 다른 경로 속에서 흘러가는 우리의 그 삶의 자리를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란 바로 그런 흐름의 세계를 적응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도 본토 아비 집을 떠나게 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하나님을 만난 그 순간 그 인생이 전혀 예기치 않았던 방향으로 흘러갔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목동 모세도 불떨기 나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가 인생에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길로 떠나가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고, 베드로도 어부의 그 삶 가운데에서 사람 낚는 그리스도의 그 제자로 그의 인생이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만이 그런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제가 수많은 간증 또는 체험 그리고 도서를 통하여서 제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그 삶 가운데 예기치 못했던 질병이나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의 향로를 바꾸게 되는 그런 때가 너무나 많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도 오직 주님을 신뢰함으로 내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가를 기다려 바라볼, 기다려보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느 청년이 한 번은 길을 가다가 두 이 달러짜리 지폐를 주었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그는 땅만 바라보면서 땅에 놓여져 있는 것들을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십 년 동안 그는 이만 구천오백십육 개의 단추를 주었고, 그리고 오만 사천백칠십이 개의 핀을 주었고 칠 페니를 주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따뜻한 햇빛, 친구들의 미소, 새들의 노랫소리, 그리고 꽃과 나무와 푸른 하늘의 아름다움을 잃어버렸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잃어버린 양을 다시 찾고, 잃어버린 금전을 다시 찾고, 잃어버린 아들을 다시 찾아 잔치를 열었다라고 하는 유명한 성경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엘리엇이라고 하는 영국 시인이 속이 텅 빈 인간이라고 하는 시를 썼습니다. 오늘의 모든 사람은 마치 지푸라기요 허수아비 같이 속이 비어있는 모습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속이 텅 비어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는 속이 텅 비어 있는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비어 있는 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비전을 잃어버렸고 우리의 안목을 잃어버렸고 인간관계의 많은 것들을 상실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은 다시 찾으라, 다시 찾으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데, 첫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찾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잃어버린 드라크마는 유대인이나 팔레스타인 여인들이 동전을 가운데 줄을 꿰어 매어서 여인들의 머리를 묶는 그런 하나의 액세서리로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바로 이 동전을 잃어버렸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이 온 방을 다니면서 다 찾아보다 보니까 먼지 속에 묻혀있는 드라크마, 드라크마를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보니까 그 동전 속에는 임금의 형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바 돼 버림바 당한 인간이라도 사실 그 내면의 세계를 닦아보면 어느 누구든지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것을 외적으로는 소유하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는 우리의 실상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에 대한 소망, 사랑, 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경제 논리 속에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세계가 남아 있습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우리를 향하여서 잃어버린 것을 되찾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오 해피데이라고 하는 영화 속에서 예수님이 청소부로 등장을 합니다. 청소부로 삽을 들고 쓰레기를 치우다가 깨어진 양주병에 그만 손을 다쳐서 약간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쓰레기를 모아가고 있는데 거리에서 한 창녀를 만나게 됩니다. 그 창녀는 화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만나서 한동안 분수대에 앉아서 무언가 이야기를 하다가 물에 수건을 적셔서 그 여인의 얼굴을 닦아낼 때에 더러웠던 물들이 그 얼굴 속에서 흘러내리고 그 여인의 본연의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깨어진 거울을 놓고 아무리 화장을 해도 하나님의 형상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진한 화장을 지워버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게 함으로써 세례를 받게 하고 새로운 존재가 되게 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여러 가지 감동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인 속성, 이러한 모든 것들을 끊어버릴 때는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행복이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전에는 빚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빚도 갚고 고정적인 수입도 들어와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왜 내가 이렇게 불안하고 두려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뭔가 소유한다라고 평화가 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먹어도 가져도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끊어져 버리면 절대 그 인생은 평화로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기까지 우리는 아무리 수고를 하여도 만족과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돌아가서 이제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만나십시오. 그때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의 행복을 노래할 수 있다라는 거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잃어버린 참된 가치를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 해 전에 영국 교회의 대승정인 윌리엄 템플이라고 하는 지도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느 짓궂은 사람이 백화점에 들어가서 값비싼 물건의 가격표와 값싼 물건의 가격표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그 다음날 관찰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가격표를 바꾸어 놨는데 값싼 물건들이 값비싸게 다 팔려나갔습니다. 지금 우리들도 그런 하나의 현상의 모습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값이 비싸면 모든 것이 좋은 것으로 착각하는, 그걸 바라보면서 지금의 시대는 가치관을 잃어버린 혼돈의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크리스천 센츄리라는 잡지에 뒤틀린 가치관이라고 하는 특집 기사가 실린 적이 있습니다. 미국의 우상화되었던 유명한 가수 엘비스 프레슬리가 한 시간 공연을 하는데 티비 중계료까지 합해서 십이만 오천 달러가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십이만 오천 달러가 어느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 미국 대통령의 일 년치 월급이 되고 더 나아가서 난민 삼천 명을 구할 수 있는 비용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그 사실은 어디? 가치 없는 곳에 십이만 오천 달러를 낭비하여도 난민의 생명을 구하는 삼천 명을 구하는 일에는 한 푼도 쓰지 않는다라는 오늘 시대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이영범 작가는 그의 책 무소유 행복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간의 이익 때문에 많은 것을 잃어버렸다 라는 이야기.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뭐냐? 별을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때 인간은 비로소 어떻습니까? 행복이 시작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별을 보았습니까? 저는 오늘 가정을 이렇게 지켜바라보면서 모든 가정의 구성원들이 열심히 몸이 부서져라 일하는 모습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가질 때가 많았습니다. 때로는 일 속에 묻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왜 사는지, 일하기 위해서 사는지 마음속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야기 가운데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목사님, 며칠 전에 나의 아들 아내와 더불어서 저 대천에 가서 회도 먹고 바다도 구경하면서 그 일로 인해서 참된 행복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왜 봅니까? 삶의 리듬이 있고 삶의 어떤 서로 간의 의미를 주고받고 그게 인생의 의미 아닙니까? 산다라는 행복의 모든 것들은 다 잃어버리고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모습 속에 새벽에 나가서 저녁이 되면 다 지쳐서 가족의 얼굴도 맞대볼 수 없는 그런 모습 속에, 그렇죠? 지쳐가는 사람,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사소한 행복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든다라는 거. 몇 푼의 돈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작은 행복들을 버리는 것은 불행을 향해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 한 시간의 행복과 바꿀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너무 눈에 보이는 것, 순간적인 찰나의 것 추구하면서 정말 값진 것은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 않은지. 예수 그리스도와의 수직적인 관계, 이것이 제대로 정립되지 않으면 횡적인 가치관이 성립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 그것을 저는 많이 느껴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잃어버린 가치관을 되찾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잃어버린 관계를 찾아야 된다라는 거. 누군가 말하기를 현대는 단절의 시대다. 다 끊어놓았습니다.
돈이 뭔지, 하나님의 관계를 끊어놓고 이웃과의 관계를 끊어놓고 혼자 행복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사막 가운데 혼자 서 있는 불쌍하고 고독한 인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래전에 한 성도분이 둔산동에서 독서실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독서실에 들어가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가보았더니 옆 사람과 옆 사람의 칸막이가 쳐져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칸막이 위에 천으로 뭐냐 또 빛이 막고 있었습니다. 그 막혀있는 좁은 공간 속에서 입시시험을 치르고 행정고시를 준비하고 사법고시를 준비를 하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무언가 마음이 참 언짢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법고시를 합격하고 행정고시를 합격하고 좋은 대학을 그가 합격했다 할지라 모든 사람과 벽이 세워져 있는 단절된 모습 속에서 그는 고독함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 고독이라고 하는 그 이름 아래 많은 이들이 좌절하고 절망하고 심지어 죽음에 이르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이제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동산, 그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시절의 모든 것들이 지나가 버린 듯한 인생의 모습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남녀가 결혼해서 기뻐하는 까닭이 뭡니까? 서로 주고받는 다이아몬드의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서로 만나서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서로의 관계를 갖고 살아간다라는 그 행복감이 있기 때문에 결혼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유대 나라의 양들은 목자 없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양들은 목자의 눈치를 살피면서 목자를 따라가면서 풀과 물을 먹습니다. 어느 미련한 양은 목자의 행방도 모르고 땅만 내려다 보면서 물과 풀을 뜯어 먹다가 목자와 양 사이가 점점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결국 낭떠러지에 떨어지게 됩니다. 굴러떨어진 양은 이리와 독수리의 먹잇감이 되고 맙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되 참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만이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세상 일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어느 방향으로 가고 계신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방향을 정하고 바로 따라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 베드로 그리고 요한, 야고보는 삼 년 전에 버렸던 그물을 다시 들고 갈릴리 바닷가에 나가서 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역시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새벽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비로소 고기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 아침을 먹이시면서 베드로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제대로 형성할 때만이 우리 삶의 진정한 행복이 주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어제 제가 벌초를 하고 왔습니다. 이 장로님이 도와서 참 쉽게 벌초를 마치고 왔습니다. 근데 벌초를 하면서 느껴지는 게 뭐냐? 저희 가족들의 관계가 점점 멀어져 가는구나. 이제는 가족 안에서 아무도 관심이 없는 홀로 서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벌초를 했지만 고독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장로님이 옆에 계셔서 참 행복했습니다. 이게 인간의 어떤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이야기죠. 도널드 맥컬로우는 가장 어울리지 않는 곳에서 행복 찾기라는 책에서 행복은 이런 것이라는 이야기 하는 것보다 행복은 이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더 쉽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맥켈로우는 다음과 같은 것을 행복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에게 만족스러움을 주는 느낌, 기분 좋은 느낌, 자신만만한 느낌, 뭔가 이룬 듯한 느낌, 인간의 고통에 초연한 느낌, 마음대로 해도 되는 느낌, 스트레스와 갈등이 없는 느낌, 세상의 인정을 받는 느낌. 다시 말해서 행복은 느낌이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행복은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오는 마음 상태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기분 나쁜 느낌이나 기쁘지 않는 느낌 모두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강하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관계를 맺고 살아갈 때 그 안에서 우리는 행복감을 갖게 된다라는 이야기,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삶의 위기가 부딪힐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잃어버린 관계를 되찾아야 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잃어버린 하나님의 관계를 되찾읍시다. 세상을 향한 가치관을 버리고 그리스도의 참된 가치관을 되찾아 갑시다. 새로운 관계성을 갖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잃어버리고 잃어버려도 될 만한 모든 것들은 찾기에 너무 묻혀 있습니다. 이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어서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처럼 우리가 찾아야 될 것들을 바로 찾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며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